혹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원하시나요? 삼십이 인치 커브드 모니터는 넓은 화면과 곡선 디자인으로 마치 실제 세계에 빠져드는 듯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한성컴퓨터 FHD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하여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선명한 FHD 해상도와 곡선 디자인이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오랜 시간 게임이나 작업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 그리고 넓은 화면이 만나는 이 제품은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세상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